롯데이네오스화학 뉴스룸입니다. 코로나 극복의 일환으로 출입 안전을 위해 방문자 및 작업자의 출입 절차가 새롭게 변경되었습니다. 롯데이네오스화학 사원을 포함하여 외부 방문자 및 작업자께서는 회사의 출입 절차를 숙지하여 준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방문자, 작업자 출입 절차는 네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사전 방문 신청 및 결제입니다. 작업 담당자는 출입 하루 전까지 사전 방문 신청을 하시고 소속 부사장에게 결제를 상신하여야 합니다. 둘째, 출입증빙 모바일 접수입니다. 외부 방문자, 작업자는 스마트폰으로 출입증빙을 제출하여야 합니다. 셋째, 모바일 안전교육입니다. 이전에는 정문 대기실이나 교육장에서 안전교육을 실시하였으나 앞으로는 모바일로 제공되는 안전교육 동영상으로 대체됩니다. 마지막으로 안면인식 출입통제입니다. 회사에 출입하는 모든 방문자, 작업자는 안면인식 출입통제를 적용받습니다. 회사 출입 프로세스는 보시는 화면과 같이 진행됩니다. 프로세스는 작업 담당자가 방문자, 작업자 명단을 출입관리 시스템에 사전 등록하는 순간 시작됩니다. 상신된 결제 건의 부서장 또는 담당 포맨이 승인, 결제하면 방문자, 작업자에게 안내 문자 메시지가 발송됩니다. 안내 문자를 수신한 방문자, 작업자는 본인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증명사진 형태의 사진을 촬영하여 등록하고 출입과 관련된 증빙을 제출합니다. 또한 안전교육 동영상을 시청한 후 안전교육 평가를 수행합니다. 모든 절차가 완료되어 정문 보안실에 방문하면 정문 보안실 근무자가 접수된 증빙을 확인하게 됩니다. 증빙 확인이 완료되어 출입을 승인하면 방문자, 작업자는 안면인식 출입 게이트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출입 프로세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출입을 위한 제출 증빙 서류는 작업자 부분별로 상이합니다. 개인정보 동의서, 금연 동의서, 증명사진, 건설업, 기초안전교육 확인증 이렇게 네 가지 증빙 서류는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공정 작업자의 경우에는 건강검진 확인증을 제출하고 안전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안전교육 이수는 안전교육 동영상 시청과 안전교육 평가로 진행됩니다. 중장비 작업자는 안전검사 필증을 추가로 준비해야 합니다.
자, 그럼 저희 롯데이네오스 화학의 개선된 출입관리 시스템에 어떤 개선 사항이 있었는지 볼까요? 첫 번째는 모바일 안전교육. 두 번째로는 자동 체온 측정 및 안면인식의 비대면 출입. 세 번째로는 비말 접촉과 감염의 취약 장소인 식당 출입 시의 체온 측정 및 안면인식 출입. 네 번째로는 모바일 안전교육 이수 및 모바일 출입증입니다.
임직원과 협력사 모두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항상 노력하는 롯데이네오스. 감사합니다.